안녕하십니까. 민주당 원내대변인 문금주입니다. 10월 16일 언론 브리핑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진술 거부로 진실을 가릴 수 없습니다. 진술 거부로 진실을 가릴 수 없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특검 조사에 순순히 응할 것을 국민과 함께 강력히 권고합니다. 내란에 이어 외환 의혹의 핵심 피의자인 윤석열이 특검에 출석 중 변호인을 통해 구치소 공무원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결정이었다라며 허언을 내뱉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조금이라도 공직자를 걱정했다면 지난달 24일과 30일 특검의 소환 요청에는 왜 응하지 않았습니까? 특검의 체포영장 집행이 다가오자 부랴부랴 출석한 것 아닙니까? 대한민국 국민과 공직자를 힘들게 하는 것은 바로 윤석열 본인입니다. 윤석열 측은 특검이 아무런 협의 절차 없이 일방적으로 체포영장을 청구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번 특검의 조사가 불필요한 중복 수사라며 입장문을 냈습니다. 그러나 특검은 앞서 두 차례나 소환 통보를 하기도 했습니다. 외환 혐의에 대한 변호사 선임 요청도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검은 반복된 요청에 응하지 않은 것은 내란 수괴 윤석열입니다. 윤석열 측의 주장은 가당치도 않습니다. 특검에 출석한 윤석열은 모든 진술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숨긴다고 숨겨지는 것이 아닙니다. 말하기 좋아하기로 유명한 윤석열이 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포기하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혐의가 명백해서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말하면 말할수록 혐의가 진실이 되기 때문입니까? 국가와 국민을 위협한 윤석열의 만행을 이미 모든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특검은 국가를 위태롭게 한 윤석열의 내란 혐의뿐만 아니라 외환 혐의까지 명명백백히 밝혀낼 것을 촉구합니다. 내란 수괴이자 외환 의혹의 핵심 피의자인 윤석열은 특검의 조사에 순순히 응할 것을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히 경고합니다. 감사합니다.